한국 여권이 이렇게 강해 미국인 아내가 충격받은 순간. 여행 준비를 하던 어느 날 미국인 아내가 제 여권을 보더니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잠깐만, 한국 여권이 이렇게 강력. 그녀는 여행 계획 때문에 한국 여권으로 갈 수 있는 나라들을 검색해봤고 그 순간 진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 여권은 세계 최상위권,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만 해도 거의 190개에 달하고 미국, 영국, 싱가포르 같은 강대국과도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미국 여권도 강한데 한국은 거의 최상급이잖아. 여행 자유도, 글로벌 신뢰도, 이건 진짜 부럽다. 그녀가 가장 놀란 부분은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 여권의 신뢰도, 입국 심사에서 의심을 거의 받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 선진국 국민으로 대우받는 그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이 단순히 경제력 때문이 아니라 세계가 인정하는 안전성, 신뢰성 때문에 이 여권을 강력하게 평가한다는 사실이었죠. 아내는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여권 하나만 봐도 이미 세계 정상급 국가라는 게 느껴져. 여러분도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들고 다니는 이 작은 여권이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열쇠 중 하나라는 사실을요.